성경에 나오는 구절 중에 많은 성도가 자주 인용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런 말이지요. 사실 이 말은 다니엘의 세 친구가 우상 숭배를 거절함으로 죽음의 위기에 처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키실 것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의 일부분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만든 신상에 절하지 않는 자들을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넣겠다 이렇게 명령을 했는데, 이 명령을 알고도 신상에 절하기를 거부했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야기하죠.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없다. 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럴 때에 이들이 대답한 내용이 이제 다니엘 삼 장에 나오는데요. 그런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낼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왕의 손에서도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하는 얘기가 이제 우리가 흔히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렇게 하는데, 요즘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이렇게 번역합니다. 뭐 같은 말이죠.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자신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왕이 세운 신상에 절할 수 없다고, 왕이 섬기는 신을 섬길 수 없다고 그렇게 대답합니다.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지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고, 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대해서 분명한 순종과 믿음을 고백합니다. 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 말을 멋있게 생각해서 그런지 따라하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이 말, 이 구절을 가지고 찬양으로 부르기도 하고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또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고백에 담겨 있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가 어떤 의미예요? 하나님이 자신들을 구해주지 않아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풀무불에 타 죽게 내버려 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고백이지요. 아, 근데 우리가 이 고백으로 기도하거나 찬양한 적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그 고백을 드리셨습니까? 정말 결과에 상관없이 어떤 결과가 주어지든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겠다, 감사하겠다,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겠다, 그런 믿음으로 이 말, 이 고백을 드렸는가 하는 겁니다.
제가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아, 오늘 본문도 비슷한 말씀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뭐 어쩌면 더 많이 쓰는, 더 많이 사용하는 그런 말이기도 하지요. 많은 성도가 인용하고 사용하는 말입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죽어도 된다는 절박함으로 임하겠다라는 뜻으로 종종 사용합니다. 뭐 사실 이 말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자주 쓰는 말이기도 합니다. 내가 죽을 각오로 어, 덤비겠다, 뭐 이런 의미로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말 많이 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이 그저 죽기를 각오하고 열심히 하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나 죽으면 죽으리라라는 말은 종종 원래 의미와 다르게 사용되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이 이 말을 좋아하고 자주 사용하는가 하면 결과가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구원받았더라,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했더라, 그래서 나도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결과를 주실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이 구절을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이 구절에 담긴 진정한 의미보다 결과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하십니까? 아마 비슷한 마음이지 않을까. 어, 나도 그런 결과를 바라고, 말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지만 하나님 내가 나를 건져주세요. 말은 죽으면 죽으리라 이지만 하나님 죽으면 안 됩니다. 뭐 이러고 어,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들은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고백하는 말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순종하겠다는 결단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어도, 내가 보기에 좀 이상해도, 내가, 내가 생각했던 것이 아니어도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내가 거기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그것을 따라가겠습니다. 이 고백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너무나 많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죽으면 죽으리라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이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때에 응답하고 일하시기를 강요하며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원망하며 실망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정직하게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드려야 될 진정한 믿음의 고백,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세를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점검해보는 오늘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상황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을 모두 죽이기로 계략을 꾸민 하만의 이야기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에스더 말씀을 매일 묵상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 묵상을 매일매일 하셔야 이 내용을 따라오기가 쉽습니다. 제가 다 설명 안 하고 그냥 넘어갈 거거든요. 오늘 본문 삼 장에 보면 앞부분에 보면 어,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제거하려는 하만의 음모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 하만이 아각의 자손이라고 나옵니다. 이 아각은 아말렉 민족이라는 거거든요. 성경에 보면 유대인들과 이 아말렉 민족은 서로 원수지간입니다. 물론 지금은 둘 다 망하고 없어진 나라이지만 그들의 후손이 지금 바사제국에서 원수로 다시 만난 셈입니다. 하만은 아말렉 자손, 모르드개는 이스라엘 자손이잖아요. 이 두 사이에 문제가 발생한 것도 결국 민족 때문이거든요. 어, 모르드개가 자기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하만에게 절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모르드개, 이 하만도 모르드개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모르드개만 죽이는 게 아니라 모르드개의 민족인 유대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다 죽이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게 된 겁니다. 결국 하만의 이 계획을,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말살하는 계획을 세우고 왕을 설득하지요. 왕에게 엄청난 돈을 뇌물로 내놓으면서 자신의 뜻대로 일이 진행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만의 계획대로 유대인을 말살하기 위한 이 조서가 전국에 반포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거예요. 이 전국에 유대인을 죽여도 된다, 그 날을 정해서 그날 유대인들을 다 죽이고 재산을 빼앗아도 좋다, 이런 이 왕의 명령이 내려졌다라는 이 소식을 듣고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의 반응이 이제 오늘 본문에 시작됩니다. 일 절과 삼 절에 보면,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일 절, 이 절만 먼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자, 시작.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자, 이어진 삼 절에도 보면 모르드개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또 수산성에서 유대인들이 함께 이 일에 동참합니다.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금식하고 통곡하고, 이것들은 유대인들이 큰 슬픔을 표현하거나 회개할 때에 하는 행동입니다. 아, 그들이 지금 이 민족의 위기 앞에 큰 슬픔을 표시하는 거죠. 뭐 물론 자신들의 억울함을 표현하는, 표현하기 위함일 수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지 간에 이들이 민족이 멸망당할 그 위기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함을 그들이 뼈저리게 느끼면서, 그리고 울고 부르짖는 것밖에 할 수 없는 그들의 상황을 보여주는 그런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왕후였던 에스더는 이 문제의 심각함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시녀와 내시가 이 상황을 알려주죠. 모르드개가 지금 궐 밖에서 그러고 있다라는 얘기를 전해줍니다. 그랬더니 에스더가 모르드개를 자신에게 데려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 절에 보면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서 그 굵은 베옷을 벗기게 하였다, 벗기려고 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그 옷을 입고는 왕궁에 못 들어오니까 옷을 갈아입고 들어와서 나를 좀 만나라, 나한테 얘기해봐라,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모르드개가 거절하지요. 지금 내가 여기를, 여기를 떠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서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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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왕궁으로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랬더니 다시 하닥이라는 내시를 보내서 자세한 상황을 알아보게 합니다. 모르드개가 하닥을 통해, 어, 하닥을 통해서 전한 내용이 이제 칠 절 팔 절인데요. 우리가 앞에 본 것처럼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하려고 왕에게 많은 은을 바치고 또 유다인들을 멸하라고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내렸는데 그 조서를 에스더가 직접 보도록 그 조서의 내용을 전달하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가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라고 이렇게 전합니다. 자, 이 상황을 들은 에스더의 대답이 이제 십일 절이죠. 우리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당시의 왕실의 법도는 함부로 왕에게 나갈 수 없습니다. 이건 왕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 앞에 나갔다가는 죽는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가면 죽는 거예요. 혹시 왕이 그 자리에서 만남을 허락하면 그러면 뭐 죽지 않고 왕 앞에 말할 수 있는데 이게 뭐 일반적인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려면 왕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그 사람을 받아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지금 에스더가 왕비이지만 왕의 부름을 받은 지 삼십 일이 지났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왕이 왕후에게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뭐 일이 바빴는지 뭐 다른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왕후를 안 만난 지가 한 달이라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마 다른 여자에게 마음이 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왕후를 안 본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모르드개가 다시 말을 전합니다. 에스더가 나를 못 간다 가면 나 죽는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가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이 모르드개 이야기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모르드개에게 가장 가능성이 있는, 현실적으로 그들이 살아날 수 있는 가장 가능성이 있는 방법은 에스더가 왕을 만나는 겁니다. 그렇죠? 에스더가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고 왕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입니다. 왕의 마음을 돌이키려면 에스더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드개도 이거 아니까 이 상황이 위험한 줄 알면서 그냥 나가면 죽는 줄 알면서도 에스더에게 왕을 좀 만나라 이렇게 부탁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에스더가 못하겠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하는 얘기가, 야, 너 아니면 안 돼. 너밖에 이 일을 할 사람이 없어. 너 아니면 우리 다 죽어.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르드개 뭐라 그래요? 네가 안 하면 우리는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과 놓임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너 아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할 방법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러면 너는 쓰임받지 못하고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를 왕후의 자리에 앉혀놓은 것은 이때를 위함인 것 같은데, 가장 높은 자리에서 가장 힘 있는 상황에서 백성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가장 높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책임하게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너와 너의 가정은 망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 백성은 다른 방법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서 구원하시겠지만 너는 너의 책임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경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듣고 에스더가 다시 이야기하죠. 그게 십육 절 우리가 아는 유명한 대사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또 모든 유대인들에게 함께 금식하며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자기도 그렇게 금식하고 기도한 후에 왕에게 나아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왕이 자신을 받아주지 않는다면 죽음도 감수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내용을 이렇게 쭉 봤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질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 질문은 이제 앞에 나온 말씀과 쭉 연결되는 건데, 사실은 에스더는 일 장부터 끝장까지가 하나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쭉 연결되기 때문에 같이 쭉 말씀을 읽으셔야 이해가 훨씬 쉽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유대인인 것을 숨기게 합니다.
이 장에 보면 에스더를 왕후로 이제 에스더가 왕후로 뽑히는 그 내용이 나오는데, 이 장면 앞 뒤에 두 번이나 반복해서 에스더에게 야, 너 유대인인 거 밝히지 마라, 이렇게 모르드개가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와요. 에스더 이 장 십 절, 이십 절에 나오는데, 아마도 이 바사 제국에서 유대인이라는 것을 밝히면 어, 득보다는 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손해볼 가능성이 많았다. 밝혀봐야 별로 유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오히려 불이익이, 불이익이 되었을 겁니다. 더군다나 왕후를 뽑는 자리였잖아요. 그러니까 왕후를 뽑기 전이니까 에스더가 유대인이라는 걸 굳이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왕후가 되는데 훨씬 더 유리하다. 왕후가 된 다음에는 왜 그랬을까요? 왕후가 되었지만 유대인인 걸 밝히면 그 왕궁 안에 얼마나 권력의 암투가 많습니까? 유대인인 걸 밝히는 순간 적이 많아지지 않을까? 아마 이게 모르드개의 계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후가 되기 전후로 두 번이나 반복해서 유대인과 얘기하지 말아라. 굳이 말할 필요 없다. 그냥 아닌 척, 모른 척 그렇게 살아라. 이렇게 아, 이야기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모르드개가 민족의 위기 앞에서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에스더에게 민족을 위해서 네가 나서야 된다, 이렇게 강하게 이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스더가 나서서 이야기하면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밝힐 수밖에 없습니다. 왜 모르드개가 이렇게 생각이 바뀌게 되었을까 하는 거죠. 왜 바뀌었을까? 사실 이런 상황은 오늘 우리들의 모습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을 밝히지 않고 사는 것이 더 편하고 유리해 보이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뭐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이게 별로 뭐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답게 살려는 사람에게는 이 문제가 쉽지 않은 문제라는 겁니다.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모르드개도 그랬을 겁니다. 자신도 자신이지만 에스더가 왕궁에서 편안하게 갈등 없이 대적 없이 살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아마 굳이 얘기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가정에서 부모들이 가정의 평화를 위한다는 명분으로 자신들에게 믿음을 가르치지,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는 그런 현실이 아마 비슷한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랬던 모르드개의 생각이 민족의 위기 앞에 달라지게 됩니다.
숨긴다고 모른 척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유대인이기 때문에 다 죽어야 되는 이 민족의 위기 앞에서 유대인임을 숨기는 것이 살 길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살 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민족의 위기 앞에 모르드개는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고 분명하게 드러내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더에게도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고난과 위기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더욱 분명하게 깨닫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위기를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신다라는 것이죠. 고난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가를 다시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조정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분명하게 해야 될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 하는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속한 존재인지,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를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 우리의 발걸음이 올바르게 정해진다라는 것이죠. 모르드개가 민족의 위기 앞에 한 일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유대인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이 일을 결단으로 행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문제 해결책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부르짖어 기도하고요. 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도록 에스더에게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이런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면서 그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에스더는 왕궁에서 민족의 위기와 상관없이 관심도 없이 살았습니다. 모르드개가 얘기한 대로 유대인인 거 밝히지 않고 그냥 그 왕궁 속에서 주어지는 대로 편안하게 안전하게 그렇게 살아가려고 했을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잖아요. 근데 모르드개를 통해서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하게 되고요. 나아가서 이 사건을 통해서 자신의 사명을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에스더의 놀라운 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에스더 그러면 믿음의 사람으로 생각하지만 이건 역시 결론적인 이야기입니다. 결론을 봤을 때 믿음의 사람이죠. 처음부터 그랬던 게 아닙니다. 처음 에스더, 지금까지 우리 지금 사 장 읽고 있는데 지금까지 에스더의 모습은 그저 예쁘고 착한 딸입니다. 아버지 말씀 잘 듣는, 아버지 같은 모르드개 이야기를 잘 듣는 그 예쁜 그런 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 같은 모르드개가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러다가 막상 자기 목숨이 위협받는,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어떻게 해요? 나 못합니다. 그러고 한 발 뒤로 물러서잖아요. 이게 에스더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랬던 에스더가 모르드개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달라집니다.
모르드개가 말한 것처럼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이죠. 에스더를 그 자리에 있게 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 큰 제국의 왕후가 되는 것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바사 제국의 뭐 명문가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더군다나 외국의 왕족들도 얼마나 많이 이 바사 제국의 왕후가 되려고, 말하자면 왕족과 연결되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줄을 대려고 했겠습니까? 근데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부모조차 없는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사명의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이 너를 왕후가 되게 한 것은 이때를 위함이다. 모르드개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에스더가 깨닫게 된 겁니다. 모르드개가 위기 앞에서 결단하게 된 것처럼 에스더도 민족의 위기 앞에서, 그리고 모르드개의 권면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깨닫게 된 것이다라는 겁니다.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로 제대로 각성한 겁니다. 깨어난 거죠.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깨달음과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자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를 준비하신 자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사명을 발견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후반부에 나오는 에스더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모르드개의 말대로 따르기만 하던 수동적인 모습에서 이제는 적극적으로 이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앞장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르드개 얘기하죠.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라. 그리고 함께 금식하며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자. 그저 통곡하고 울고만 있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한 마음으로 간절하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나도 그렇게 금식하고 기도하고 왕 앞에 나가겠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왕을 만나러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만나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나를 보내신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당하면서, 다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기를 허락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결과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맡길 줄 아는 것, 그리고 내게 주신 자리가 사명의 자리임을 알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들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감당하는 것, 이것이 오늘 에스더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결단해야 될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제가 설교 제목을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거 사실 제가 하는 말은 아니고요.
독일의 목사였던 본회퍼 목사님의 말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본회퍼 목사님. 세계 이 차 대전 당시에 히틀러와 나치에 맞서서 싸우다가 처형당했던 그런 젊은 목사입니다. 근데 이 목사님의 글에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에스더의 상황과 그리고 우리의 상황과 너무나 적절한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는 것 같은 현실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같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 보이는 이 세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